나쁘지 않은 실력이네.
너도 마검의 기운이니 뭐니 잔뜩 겁준 거에 비하면 의외로 얌전한걸?
지금 단계에서는 괜찮아.
그건 좀 곤란한데.
왜? 지금도 충분하잖아.
앞으로도 엄청난 녀석들이 날 노릴 건데 많이 부족해. 한계를 극복하고 더 강해져야 해. 이 정도로는 우리 둘 다 위험하겠어.
내가 강해지면 그게 더 위험해. 내가 강해진다는 건 마검의 기운도 강해진다는 뜻이야. 그렇게 되면 넌 정말로 날 감당할 수 없게 된다고. 이 기운을 잠깐이나마 정화해줬던 사람은 딱 한 사람뿐이었어. 그 사람이 없으면.
아, 그래. 뭐 설령 내가 너를 감당하지 못하고 네 말대로 큰일이 났다고 치자. 그러면 네 마검의 기운을 정화했다는 그 사람이 또 구하러 오지 않겠어?
강해지는 것 자체가 나한텐 고통이고 공포라고 알기나 해?
온전히 그 공포를 이해할 수는 없겠지. 하지만 윤곽 정도는 잡혀. 내가 권력을 쥐면 권력을 탐하는 자들이 생기고 그 자들은 내 목숨을 노리지. 똑똑하면 똑똑하다고 누군가의 질투를 받고 그 질투는 독화살이 돼서 날아오고. 나도 겪어봐서 알아. 두려울 수밖에 없어. 정말 이해하지만 그래도 난 네 힘이 꼭 필요해.
어째서? 의외로 중요한 인물인가 봐.
서로를 지키기 위해서라도 지금보다는 반드시 강해져야 해.
알았어. 그래도 경고는 분명히 할게. 지금보다 내가 강해지면 내 안에 또 다른 자아가 당신을 방해할 수 있어. 방해를 넘어서 당신을 해칠 수 있어.
걱정 마. 궁지에 몰렸을 때 비로소 보이는 길도 있는 법이니까. 또 다른 방법이 생길 수도 있고, 여차하면 정말 그 사람이 구해주러 올 수도 있고.
그랬으면 정말 좋겠네.